그걸 귀로 잡아.
이 한마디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육십삼 세에 모든 걸 잃었던 저에게 열네 살 소녀 하나가 다가와서 말했어요.
미삼이 살짝 내려갔어요.
그때까지 저는 몰랐습니다. 절대음감에 가까운 이 아이가 왜 학원에서 무시당하고 있는지를. 그리고 제가 사십 년 전 포기했던 그 손끝 기술이 이 아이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말입니다.
왜 이렇게 됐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모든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날 밤도 다를 것 없었습니다. 서울 성북구 문화센터 야간 청소원인 제가 마지막 복도를 밀고 있을 때였어요. 시계는 밤 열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강당 구석에 덮개가 어긋난 오래된 그랜드 피아노가 있었어요. 평소라면 그냥 지나쳤을 겁니다. 그런데 그날은 달랐어요. 어디선가 발소리가 들렸거든요. 몰래 들어온 건 열네 살 정도로 보이는 여학생이었습니다. 나예린이라는 이름을 나중에 알게 됐죠. 아이는 조심스럽게 건반에 손을 얹었어요. 비. 예린이 얼굴을 찡그렸습니다. 저는 그냥 오래된 피아노 소리려니 했는데 아이가 중얼거렸어요. 미삼이 살짝 내려갔네. 제 심장이 쿵 떨어졌습니다. 그걸 귀로 안다고? 저도 젊을 때 피아노 조율사 교육을 받았지만 저 정도 미세한 음정 차이를 귀로만 잡아내는 건 정말 드문 일이었거든요. 그걸 귀로 잡아? 제 목소리에 놀란 예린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죄송해요. 그냥 지나가다가. 아니야, 괜찮아. 그런데 정말 미삼이 내려간 거 맞니? 예린은 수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학원 피아노는 더 심해요. 근데 원장님은 제가 가난해서 그런다고만 하셔서 그 순간 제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가난하다고? 저런 귀를 가진 아이에게? 예린은 계속 이야기했어요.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엄마와 단둘이 산다고. 학원비를 감당하기 어렵다고. 그래서 원장이 자신을 대충 대한다고 말입니다. 저는 무의식 중에 오른손을 만졌어요. 그곳에는 사십 년 전 조율사 과정을 수료했을 때 받은 낡은 반지가 있었거든요. 가족 생계를 위해 포기했던 그 꿈의 마지막 흔적이었죠. 학원에서 연습 많이 해? 아니요. 시간도 별로 안 주시고 돈 내는 애들 먼저니까요. 예린의 목소리에 체념이 섞여 있었어요. 하지만 포기는 없었습니다. 그게 더 안타까웠어요.
그때 강당 문 밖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문화센터 보수반에서 일하는 정도연 어르신이었어요. 칠십이 세라고 하셨는데 왜인지 평범한 인부치고는 뭔가 다른 느낌이었거든요. 정도연 어르신은 피아노 옆을 지나다가 잠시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피아노 뚜껑 안쪽에 붙은 제조 라벨을 훑어보시더니 혼잣말을 하셨어요. 이거 우리 회사 초창기 모델인데. 우리 회사? 순간 이상했지만 넘어갔어요. 그때는 그게 얼마나 중요한 복선인지 몰랐거든요. 예린이 집에 가야 한다며 서둘러 나갔습니다. 저는 혼자 남은 피아노 앞에 서 있었어요. 손끝이 근질거렸습니다. 사십 년 전 그 감각이 되살아나는 것 같았거든요. 한 번만, 한 번만 해보자. 그렇게 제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예린을 만난 지 사흘 후였습니다. 저는 우연히 예린이 다니는 동네 피아노 학원을 지나게 됐어요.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풍경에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학원 안에서는 공개 레슨이 한창이었어요. 마성진 원장이 예린 앞에 서 있었습니다. 사십팔 세 정도로 보이는 그는 깔끔한 정장 차림에 차가운 표정을 하고 있었어요. 나예린 학생. 마성진 원장의 목소리가 유리창 너머로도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이번 달에도 학원비가 늦었다고 들었는데? 예린의 어머니가 머리를 깊게 숙였어요. 편의점 유니폼을 입은 채로 온 모습이 안쓰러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주까지는 꼭. 아니에요, 어머님. 죄송할 건 없어요. 마성진 원장이 손을 내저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표정은 전혀 이해심 있어 보이지 않았어요. 다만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기회는 돈을 내는 사람에게 갑니다. 제 주먹이 저절로 쥐어졌습니다. 예린이가 재능이 있다는 건 인정해요. 하지만 감성만으론 안 되죠. 실적을 보여주세요. 콩쿠르 입상, 유학 준비, 이런 게 있어야 제가 투자할 이유가 생기는 거예요. 예린이 고개를 더 숙였습니다. 어머니는 석고처럼 굳어 있었어요. 다른 아이들은 벌써 해외 캠프도 다녀오고 개인 레슨도 주 삼 회씩 받아요. 예린이는 월 이 회 그룹 레슨이 전부잖아요. 마성진 원장의 말이 계속됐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가난하다고 실력이 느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투자 여력이 없으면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그 순간 예린이 고개를 들었어요. 눈가에 눈물이 맺혀 있었지만 목소리는 또렷했습니다.
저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열심히 한다고 다 되는 줄 아니? 현실을 봐야지. 마성진 원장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유명한 선생님들, 좋은 악기, 해외 연수, 이런 게 뒷받침돼야 진짜 실력이 나와요. 집에서 전자피아노로 연습하는 걸로는 한계가 있다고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들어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저 유리창 너머에서 주먹을 쥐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어쨌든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오세요. 아니면. 마성진 원장이 말끝을 흐렸습니다. 그 의미는 분명했어요. 예린과 어머니가 학원을 나왔습니다. 두 사람 모두 침묵했어요. 저는 뒤에서 그들을 따라가며 마음이 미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문화센터에 일찍 나왔어요. 강당으로 향했습니다. 오래된 그랜드 피아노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소리로 설득한다. 머릿속에 계획이 떠올랐습니다. 결과로 말한다. 사십 년 전 배웠던 조율 기술이 손끝에서 되살아났어요. 아이를 무대에 올린다. 저는 조심스럽게 피아노 뚜껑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자비로 준비해온 조율 도구들을 꺼냈어요. 월급의 절반을 털어서 중고로 산 것들이었지만 이 순간만큼은 보물 같았습니다. 첫 번째 현을 건드렸을 때 손끝에서 전율이 일었어요. 사십 년의 세월이 한 번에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매일 밤 문화센터에서 피아노를 조율했어요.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말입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 문화센터 입구에 빨간 종이가 붙어 있었습니다. 철거 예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구청에서 나온 공문이었습니다. 문화센터 부지에 상업시설을 짓는다는 내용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통보하다니. 정도연 어르신이 제 옆에 와서 중얼거렸습니다. 어르신도 알고 계셨어요? 소문은 들었지. 구의원 쪽에서 추진하는 모양이야. 정도연 어르신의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그때 문화센터 관리사무소에서 직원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행사로 동네 음악회를 열기로 했대요. 철거 전에 주민들과 작별 인사 차원에서요. 음악회라고요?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언제요?
다음 주 토요일이요. 그런데 행사용 피아노가 문제네요. 임대비가 너무 비싸서. 저는 즉시 손을 들었어요. 제가 맡을게요. 저희 강당 피아노 쓰면 되잖아요. 그 낡은 걸로요? 제대로 소리나 나나? 제가 완벽하게 조율해 드릴게요. 관리사무소 직원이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저녁 예린이 다시 나타났어요. 평소보다 더 풀이 죽어 보였습니다. 무슨 일 있니? 학원에서 그룹 레슨도 빼겠대요. 돈 안 되니까. 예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앞으로는 혼자 연습하래요. 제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그때 결심했어요. 예린아. 네. 삼 일만 나와. 밤마다 여기서 연습하자. 여기서요? 응. 동네 음악회가 열려. 내가 무대에 서야 해. 예린의 눈이 커졌어요. 저요? 그런데 저는 내 귀를 믿어. 그리고 내 손을 믿어. 그때 정도연 어르신이 강당으로 들어오셨어요. 손에 뭔가를 들고 계셨습니다. 이거 쓸 수 있을까? 낡은 조율함이었어요. 하지만 안에 들어있는 도구들은 정말 고급스러웠습니다. 이게 예전엔 내가 이런 걸 좀 알았지. 정도연 어르신이 씩 웃으셨어요. 저는 직감했어요. 이 어르신 평범한 인부가 아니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묻지 않았어요. 지금 중요한 건 예린이었거든요. 고맙습니다. 천만에. 그 아이 귀 정말 특별해. 정도연 어르신도 예린의 재능을 알아봐 주신 거였어요. 다음 날부터 저와 예린의 특훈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피아노를 완벽하게 조율했고 예린에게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걸 가르쳤어요. 손목은 부드럽게, 하지만 손가락 끝은 확실하게. 네. 소리를 듣는 거야, 치는 게 아니라. 예린은 정말 빠르게 늘었어요. 타고난 재능에 올바른 지도가 더해지니까 눈에 띄게 달라지는 게 보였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밤 예린이 라흐마니노프 전주곡을 연주했어요. 그런데 중간에 한국 민요 선율을 살짝 섞어서 변주했습니다. 이거 어디서 배웠니? 그냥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이상한가요? 이상하긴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런 감각을 가진 아이를 학원에서 무시했다니. 예린아, 너는 소리를 만드는 사람이야. 따라하는 게 아니라. 예린이 환하게 웃었어요. 그 웃음 속에서 자신감을 찾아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음악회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마지막 점검을 했어요. 피아노는 정말 완벽했습니다. 사십 년 전의 실력이 고스란히 되살아난 것 같았어요. 내일 잘할 수 있을까요? 예린이 불안해했습니다. 너는 이미 준비됐어. 그냥 내 마음속 소리를 들려주면 돼. 그런데 그때였어요. 문화센터 직원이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큰일 났어요. 학원 원장이 자기 제자들만 무대에 올리겠다고 하는데요. 제 심장이 쿵 떨어졌습니다. 마성진 원장이 또 방해를 하려는 거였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십 년을 기다린 이 순간을, 예린의 꿈을 그렇게 망칠 수는 없었거든요. 괜찮아요. 내일 보면 알게 될 거예요. 정도연 어르신이 의미심장하게 웃으셨어요. 그래, 내일이면 모든 게 달라질 거야. 그 말에 담긴 진짜 의미를 그때는 몰랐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동네 음악회 당일이었어요. 문화센터 강당에는 평소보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주민들, 학부모들, 그리고 아이들까지. 저는 일찍 와서 피아노 최종 점검을 하고 있었어요. 건반 하나하나 눌러보며 음정을 확인했습니다. 완벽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마성진 원장이 학원 아이들 다섯 명을 데리고 나타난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연주는 저희 학원에서 맡겠습니다. 마성진 원장이 당당하게 말했어요. 잠깐만요. 누가 그렇게 정했나요? 문화센터 직원이 당황했습니다. 동네 음악회잖아요. 당연히 실력 있는 아이들이 해야죠. 우리 아이들은 모두 콩쿠르 입상자들이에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혈압이 올랐습니다. 관객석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어요. 그럼 다른 아이들은 어떡하죠? 한 학부모가 물었습니다. 아, 물론 관람은 자유입니다. 마성진 원장이 비웃듯 말했어요. 그 순간 예린이 구석에서 고개를 숙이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참을 수 없었어요. 앞으로 걸어나갔습니다. 잠깐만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어요. 저는 오늘 이 피아노를 조율한 한은주라고 합니다. 조율이요? 청소 아주머니가? 마성진 원장이 코웃음을 쳤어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요. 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이 피아노는 오늘 완벽하게 맞춰졌습니다.
그 정도를 귀로 증명할 수 있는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에게도 기회를 주면 어떨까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나예린이라는 아이입니다. 절대음감에 가까운 청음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관객석이 웅성거렸어요. 마성진 원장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아, 그 아이요? 학원비도 제대로 못 내는. 그것과 실력은 다른 문제 아닌가요? 그때 정도연 어르신이 일어나셨어요. 맞는 말씀이네요. 음악은 돈이 아니라 귀로 하는 거 아닌가요? 관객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합시다. 제가 제안했어요. 피아노 실력을 겨루는 게 아니라 먼저 조율 상태를 정확히 맞출 수 있는지 테스트해 보면 어떨까요? 그 후에 연주를 들어보시고 관객분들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마성진 원장이 난색을 표했지만 관객들의 시선이 따가웠어요. 어쩔 수 없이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린이 떨리는 다리로 무대에 올라왔어요. 저는 예린의 어깨를 살짝 두드렸습니다. 내 귀를 믿어. 예린이 고개를 끄덕이고 피아노 앞에 앉았어요. 그리고 첫 건반을 눌렀습니다. 라흐마니노프 전주곡 이번의 첫 소절이 강당에 울려 퍼졌어요. 하지만 예린만의 색깔이 담겨 있었습니다. 중간중간 한국 민요의 선율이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었거든요. 관객들이 숨을 죽이고 들었어요. 아름다운 선율이 문화센터 강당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단락에서 예린이 갑자기 멈췄어요. 페달축이 삐걱거려요. 관객석에서 술렁임이 일었어요. 마성진 원장이 비웃었습니다. 역시 제대로 된 피아노가 아니니까. 하지만 저는 당황하지 않았어요. 예린의 말이 맞다는 걸 알았거든요. 머리에서 핀 하나를 빼서 페달축 사이에 끼웠습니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멈췄어요. 다시 해봐. 예린이 미소를 지으며 연주를 재개했어요. 이번에는 더욱 자신감 있게 건반을 눌렀습니다. 마지막 음이 사라질 때까지 강당은 조용했어요. 그리고 나서 폭풍 같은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저런 실력이 진짜 귀가 다르네. 관객들이 감탄했어요. 박수가 끝나자 정도연 어르신이 천천히 무대로 올라오셨어요. 평소와는 다른 당당한 모습이었습니다. 잠깐만요. 정도연 어르신의 목소리가 강당 전체에 울렸어요. 방금 연주한 피아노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르신을 바라봤어요. 이 피아노는 사십 년 전에 제가 직접 제작에 관여한 모델입니다.
예. 관객들이 웅성거렸어요. 정도연 어르신이 주머니에서 명함을 꺼내셨어요. 도연 오디오 명예회장 정도연입니다. 순간 강당이 조용해졌어요. 도연 오디오라면 한국 음향기기 업계의 전설 같은 회사였거든요. 사십 년 전 우리 회사에서 만든 이 피아노가 오늘 이렇게 완벽한 소리를 낸 것은 한은주 씨의 뛰어난 조율 실력 때문입니다. 제가 얼떨떨했어요. 정도연 어르신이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방금 나예린 학생의 연주는 정말 완벽했습니다. 미세한 페달축 소음까지 귀로 잡아내다니. 마성진 원장의 얼굴이 새파래졌어요. 원장님. 정도연 어르신이 마성진 원장을 바라보셨어요. 실적 이전에 사람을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오늘 일 등은 실적표가 아니라 귀와 용기였습니다. 관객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발표가 있습니다. 정도연 어르신이 손을 들어 정적을 만드셨어요. 문화센터 철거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긴장했어요. 제 개인 기금으로 이곳을 보존 리모델링하겠습니다. 음악 도서관과 열린 무대가 있는 공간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관객들이 환호했어요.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이 무대는 주머니 사정과 상관없이 모든 아이들에게 열려 있어야 합니다. 정도연 어르신이 예린을 바라보셨어요. 나예린 학생, 도연재단 장학생으로 선발하겠습니다. 그리고 한은주 씨는 시니어 조율사 강사로 모시고 싶습니다. 저는 꿈인지 생시인지 구분이 안 됐어요. 예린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성진 원장은 아무 말 없이 자리를 떴어요. 관객 중 학부모들이 수군거렸습니다. 돈만 보던 학원이었지. 이제야 제대로 된 기회가 생겼네. 행사가 끝난 후 저는 예린과 함께 피아노 앞에 서 있었어요. 은주 선생님, 정말 고마워요. 고맙긴. 내가 포기하지 않았으니까 가능한 일이었어. 예린의 손을 꼭 잡았어요. 넌 소리를 살리는 사람이야. 잊지 마. 한 달 후 문화센터는 정말로 음악 도서관과 열린 무대가 있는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났어요. 예린은 도연재단 장학생이 되어 본격적인 음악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시니어 조율사 강사가 되어 나이 든 분들에게 제이의 인생을 위한 기술을 가르치고 있어요.
육십삼 세에 시작한 새로운 도전이었지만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정도연 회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첫째, 가진 돈보다 가진 귀를 믿어야 한다. 둘째, 늦은 나이의 시작은 실패가 아니라 재조율이다. 셋째, 무시는 소음이지만 실력은 결국 소리로 증명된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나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정말 그런가요? 육십삼 세에 조율사로 다시 시작한 저처럼, 십사 세에 편견을 딛고 일어선 예린이처럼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다시 한번 조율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지금이 바로 첫 음을 잡을 시간입니다.